안녕하세요. 보리네 집밥이에요. 오늘은 풋고추와 멸치 조림을 할 거예요. 풋고추 조림. 메인은 풋고추예요. 풋고추를 간장을 듬뿍 넣고 푹 졸여가지고 국물이랑 이렇게 밥 비벼 먹게 그렇게 할 거예요. 먼저 멸치를 머리하고 분리해 줘야 돼요. 똥을 먼저 따고 머리하고 이렇게 손질을 좀 해 주셔야 돼요. 머리랑 이런 게 들어가면은 씁쓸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깨끗이 발라가지고 멸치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, 이제 풋고추는 꽁지만 따고 그냥 통째로 할 거예요. 통째로 이렇게 꽁지만 깔끔히 제거해 주시면 돼요. 풋고추가 너무너무 못생겼죠. 이것도 저희가 농사지은 거라서 예쁘게 안 자라더라고요. 이렇게 길러보니까 그래도 부드럽고 맵지 않고 아주 요리하기에는 아주 좋아요. 맛있어요. 이렇게 손질해 주시면 돼요. 풋고추 통째로 이렇게 같이 넣고 끓일 거예요. 그 양파 반 개인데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이거 좀 넣고 마늘하고 재료 손질이 끝났어요. 이제는 냄비에다 넣고 이제 졸일 거예요. 고추랑 멸치랑 넣고 먼저 불 켜시고 냄비에 켜시고 생수 300ml 먼저 붓고 진간장 150ml 이렇게 넣으시고 같이 한꺼번에 넣고 끓일 거예요. 이렇게 고추 넣고, 멸치는 나중에 넣을 거예요. 멸치가 너무 퍼져버리면 맛이 없어요. 이렇게 좀 끓이다가 한 5분 정도 끓이다가 좀 더 끓여야 될 것 같아요. 아직 5분이 안 됐어요. 풋고추 절임은 이게 포인트가 풋고추가 푹 익어야 돼요. 어설프게 익는 게 아니라 완전히 푹 익혀가지고 국물 떠서 밥도 비벼 먹고 건지도 그냥 같이 섞여서 이렇게 먹을 수 있게 그런 푹 익힐 거예요. 강하게 한 5분 끓이다가 이제 불을 중불로 줄여서 한 5분 정도 더 끓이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중불로 해서 끓는 도중에 이렇게 양파를 먼저 넣고 간마늘도 한 스푼만 이렇게 다시 뚜껑 닫고 푹 끓이면 돼요. 이제 멸치를 마지막에 넣고 이제 양념을 할 거예요. 멸치 먼저 넣고 양념 약한 불로 줄이시고 고춧가루 한 스푼, 한 스푼만 이렇게 넣으시고 올리고당 반 스푼, 이 정도 반 스푼만. 골고루 이렇게 저어주시고 고추가 너무 큰 거는 이렇게 가위로 한 번씩 잘라줘요. 먹기 거북하시면 가위로. 아주 큰 거는 그래도 코도 안 잘라도 되게 부드러워요. 또 마지막에 통깨 좀 넣으시고 이제 불 끄고 통깨 한 스푼 하시면 풋고추와 멸치 조림이에요. 이게 국물도 자작자작이 있고요. 이렇게 해서 밥에다 싹싹 밥도 비벼서 드셔보세요. 입맛 없을 때 아주 맛있어요. 간 보시고 싱거우시면은 간을 좀 더 하세요. 여름엔 너무 싱거워도 맛이 없으니까 좀 간을 해서 드시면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.